안녕하세요. 유튜브 스피치 스펙보다 스피치다의 저자 신유아입니다. 네, 저희 유스피치 커뮤니케이션은요, 회계사, 변리사, 세무사 이런 전문직에 종사하는 분들이 수업을 참 많이 듣습니다. 아, 그 이유는 그들의 직업은 말이 필요하죠. 필수죠. 남을 설득하거나 뭐 특허를 받는다거나 고객을 만난다거나, 또 지금 회계사로 이제 어떤 분은 재직 중이시지만은 나중에 차리시려고 본인의 이름을 겨-, 걸고서 이제 개업을 하시려고 하는 분들도 있으시고요. 어, 이분들이 가장 고민하는 것은 잘 업무 처리는 참 잘해요. 그리고 뭐 이성 스피치는 잘 하시는데, 예를 들어서 어떤 기간 동안 무엇을 해야 됩니다. 금액은 뭐 어떻게 됩니다. 어떤 팩트 중심은 잘 말을 하시는데, 감성적으로 나의 이야기의 스토리를 집어넣어서 설득하는 것, 같은 말을 해도 전국에 이제 세무사들, 회계사들, 변리사들이 참 많잖아요. 그 중에서도 소위 더 잘 찾아주고 인기 있고 더 많이 불러주고 싶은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은 그냥 다 비슷비슷 비슷비슷 이렇게 진행되는 경우가 있잖아요. 그래서 이분들의 고민은 이성소구는 잘하는데 어떻게 하면은 감성적으로 고객과 교감과 소통을 잘할 수 있을까, 이거 때문에 어, 고민을 하셔서 수업을 듣는 분들이 계시고, 또 다른 경우에는 말에 대한 자신감은 그래도 있지만 발음이 조금 힘드신 분들이 오시기도 해요. 어, 같은 말을 해도 시옷과 디귿과 지읒이 붙는 건 다르죠. 사람, 다람, 자람 달라요. 그래서 예를 들면은 어떤 발음이 지읒 발음이 안 되는 경우에는 어서 오세요, 어서 오세요. 네, 사람을 우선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회계사 누구입니다. 이렇게 하는 것과 어서 오세요. 네, 따람을 우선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. 자, 불분명하죠? 발음이 잘 들리지가 않죠? 그래서 반드시 좀 사람과의 교감과 설득을 잘하고 싶다면은 발음은 신경을 써서 말씀을 해주셔야 됩니다. 그래서, 어, 여러분들이 내가 지금 전문직에 종사하는데 스피치에 대한 두려움이 없거나 보이스에 대한 두려움이 있다 하시는 분들은 여러분 스스로가 좀 노력을 해보세요. 어, 제 채널뿐만 아니라 유튜브 채널에서 스피치 관련된 영상도 많이 있고, 또 여러 스피치 강사들이 쓴 책도 있죠. 저는 이제 두 권의 책을 집필한 유튜브 스피치와 스펙보다 스피치다 책이 있는데, 보면서 좀 연습을 해보시고, 그래도 정의는 안 된다라고 할 때는 효율적으로 전문가를 찾아가서 한번 상담을 받고 교육을 받는 것도 좀 추천을 해드립니다. 이 이야기를 하는 이유가 제가 지도하는 회계사분들이 이 이야기를 해요.
아, 혼자 연습할 때는 참 몰랐어요. 이게 되는지 안 되는지. 근데 학원에 와서 많은 수업을 듣지 않았는데도 전문가의 코칭을 받으니까 확실히 내가 달라지는 게 느껴지고 주위에서도 그런 이야기를 한다라고 많이들 말씀을 좀 해주시더라고요. 어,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일단은 내가 전문직 종사자인데 이 말에 대한 두려움이 있어서 뒤로 한 발짝 좀 물러가고 있다라고 하면은 더 이상 물러가지 마시고요. 물러나지 마시고요. 시도를 해보고 노력을 해보시고 노력을 해봐서 안 되면은 어, 전문가에게 좀 조언도 구하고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. 아시겠죠? 오늘은 어, 전문직 종사자들 어떻게 하면 스피치를 좀 개선할 수 있는지, 뭐 제가 말씀드린 부분이 뭐 다 아는 내용이기도 하실 거예요. 근데 저희 학원에서는 좀 어떻게 지도를 하고 있다. 그리고 내가 말에 대한 두려움이 있다면은 고민하지 말고 노력을 좀 해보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싶어서 지금 영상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. 네, 신유아티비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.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